Hi, 요기노라예요. 오늘 수련할 자세는 에카파다라자카포타사나예요. 자, 시작해보죠. 비둘기 자세에서 시작할게요. 우선 비둘기 자세로 앉았으니까 앞쪽 발을 좀 더 당겨볼게요. 여기가 아주 편안하죠? 전 지금 오른발이 앞에 왼발이 뒤에 있죠. 왼쪽 다리를 접어 올릴게요. 왼손을 뻗어서 발을 잡을 거예요. 이제 스트레치 좀 먼저 해야죠. 발을 엉치에 대보려고 하세요. 대퇴부가 스트레치 되죠? 이 자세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발을 잡는 방법이에요. 왼발을 발목에서 꺾고 왼손을 이렇게 손바닥이 하늘을 향하게 해요. 여기서 손을 발등 밑으로 해서 발을 잡아보세요. 뭔가 잘못된 것 같다 싶으면 맞는 거예요. 아주 불편하게 느껴질 거예요. 일반적으로 엄지발가락을 잡으라고 가르치는데요. 저는 발가락을 잡지 않아요. 발가락이 부러지는 경우를 봤거든요. 발가락을 잡지 말고 발 바깥쪽이나 안쪽을 잡는 거예요. 저는 발 안쪽을 잡았어요. 손바닥 전체로 감싸서 잡았죠. 자, 지렛대가 생겨났죠? 이제 발을 어깨까지 가져올 수 있겠네요. 어깨는 조금만 돌렸어요. 왜냐하면 손과 어깨가 아주 가까워졌으니까요. 어깨를 돌려서 위로. 제일 좋은 자세는 가슴이 정면을 향하는 거예요. 몸통 전체가 앞을 보게 하세요. 이 자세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오른손은 다리 위 아니면 바닥에 대고 하세요. 난이도 높은 백벤드예요. 호흡은 하고 있죠? 좀 더 깊이 있게 하려면 오른손을 들어서 머리 뒤로, 그 다음에 양손으로 발을 잡는 거예요. 여기서 가슴이 정면을 향하게 신경을 써야 해요. 양손 모두 발을 잡았어요. 저는 발가락을 절대 잡지 않아요. 여러분도 그렇게 하지 말도록 하세요. 손을 조금씩 조금씩 내려서 발을 감싸 잡으세요. 여기서 유지하거나 유연성이 좋다면 머리를 뒤로, 머리를 발에 대는 거예요. 몸을 일으킬 때는 내려갈 때와 마찬가지예요. 오른손 먼저 바닥으로 내리고 어깨를 돌리는데 아까와는 반대 방향으로 돌려야겠죠? 손이 어깨에 닿을 듯 있다가 왼발을 내리면서 손을 풀어주는 거죠. 백벤드를 했으니까 앞으로 굽혀서 등을 풀어줘야겠죠? 앞으로 숙입니다.
발을 잡는 기술을 제대로 익혔다면 가장 어려운 부분을 해낸 거예요. 제대로 된 방법으로 발을 잡을 수 있게 되면 어깨 돌리기는 발 잡는 것보다 쉬워요. 다음은 몸통이 정면을 향하고 유지. 이 포인트들에 신경 써서 수련하고 인내심, 알죠? <laughs>